자, 일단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는 또 지인분의 소개로 방문을 해주셨어요.
네.
저희한테는 2020년도에 차량을 구매를 하셨던 분이시고, 그때도 저의 또 지인분의 지인분의 소개로 이렇게 오셨었는데, 오늘 뭐라고 하면서 저희 업체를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던가요?
아, 네. 아, 그래요? 음. 일단은 저는 좀 이제 디테일을 많이 원해서 차도 잘 봐주시고 그리고 또 매물 검색이라든지 사전 정보들을 좀 잘 취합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없을까 하다가 우연찮게 구해줘카즈가 있다 소개를 받고 진행을 하게 된 거죠.
네. 네네. 아, 어떻게 오늘 또 와보셔서 직접 경험해 보셨잖아요. 좀 어떠셨나요?
네, 힘드네요. <laughs> 예전에 이제 아버지 따라다니면서 중고차 고르고 해봤을 때는 사실 다 발품이었는데 또 한 곳에 모아서 좀 볼 수 있어서 쉬웠던 것 같고요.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 오늘 어떻게 보면은 차 한 대만 보긴 했지만 저희가 사고용부터 시작해서 시운전, 공업소 점검까지 다 해보셨잖아요.
네. 네.
그동안에 이제 아버님 차량도 구매하러 같이 동행도 해보셨다고 하셨는데 좀 저희 구해줘카즈와 비교를 해본다면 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일단은 가장 큰 거는 한 곳에서 그냥 상사 매물 검색할 수 있는 것과 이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다시 또 기회가 되면은 이용을 할 것 같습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오늘 직접 발품을 같이 파신 거잖아요.
네.
좀 이런 과정들은 좀 어떠셨어요? 느끼시기에?
일단 요 내부에서 보는 과정들은 편안하고 되게 직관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라서 안심도 되고 단계별로 좀 나눠가면서 체크를 해주셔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laughs> 네. 아유, 다행입니다. 앞으로 좀 안전하게 이렇게 운행을 하셨으면 좋겠고, 또 혹시 주변에 중고차를 구매하신다는 분이 계시면 저희 구해줘카즈 좀 소개는 시켜줄 만한 업체인가요?
네. 당연히 그래야죠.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을 또 보실 다른 시청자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네.
좀 그분들께 오늘 느끼신 소감을 간단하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생활하시면서 피곤하시고 시간이 항상 없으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원하는 차량을 찾을 수 있는 창구가 없을까 하다가 찾아온 곳이고요. 신뢰감 있게 잘 해주셔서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제 저희가 바로 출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또 중간에 궁금한 거 있으면 편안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중고차는
구해줘 카즈!
왜죠? 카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오늘 주말 토요일입니다. 요새 날씨가 굉장히 많이 풀렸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구해줘카즈에도 고객님들께서 주말에 굉장히 방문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오시는 고객님께서는 3년 전 20년도에 차량을 구매하셨던 고객님의 소개로 오시고 계십니다. 무려 오늘까지 해서 세 번째 소개 방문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문의 주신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그랜저ig 모델입니다. 고객님 만나 뵙고 더 자세한 상담을 나눈 이후에 차량을 한번 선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차량을 찾아서 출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해줘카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차량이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사실 잠깐 둘러봤는데 이 정도는 봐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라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19년식 차량이고요. 그랜저ig 2.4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60,800km 조금 안 되게 주행한 차량이고 운전석 휀다 교환이 하나 있던 차량이에요. 그거 감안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 전면부 헤드라이트 전혀 깨져 있거나 안에 물이 고여 있거나 그런 흔적은 일단 없습니다. 크게 뭐 경화도 없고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범퍼 단차도 크게 벌어져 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운전석 휠 스크래치가 아예 없습니다. 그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 사이드에 펀칭 자국 다 살아있잖아요. 이 정도면은 그냥 거의 90% 이상. 23년도 둘째 주에 생산된 타이어입니다. 새 타이어입니다. <laughs> 그리고 디스크 로터도 뭐 녹은 크게 없습니다. 근데 앞 패드는 바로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뒤쪽 휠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정도면은 한 50% 정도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갈라짐도 거의 없고 사이드도 많이 안 달았잖아요. 양호합니다. 그 뒷패드는 앞에보다는 많이 남았습니다. 한 50, 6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미등도 보시면 깨져 있거나 누순 적은 없고 그냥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센서 다 들어가 있고, 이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가 <laughs> 굉장히 좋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중고차 이 정도 외관이면은 한 90점 됩니다. 앞쪽 한번 사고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일단은 지금 교환이 된 차량이라서 이 안쪽에 볼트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나요? 하나? 까져 있죠? 네, 정확하게 탈착이 된 거고, 그리고 반대편 볼트 보이시죠? 네, 전혀 탈착하는 적이 아예 없습니다. 이 안쪽에 휀다 교환이 있던 차들은 이게 인사이드 대도 다 봐야 돼요. 전혀 뭐 용접 자국도 없고 실링도 막 덕지덕지 발려있는 자국도 일단은 보이진 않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고 휠하우스도 깨끗하죠. 도장이 들어가면 티가 딱 납니다. 네, 전혀 그런 것도 없고, 제일 중요한 건 본네트까지도 전혀 풀린 자국이 없어요. 그러니까 깔끔하게 휀다만 탈착을 한 것 같고요.
요 본네트는 요 배출가스 관련 스티커 없으면 무조건 교환입니다. 그리고 끝면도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맨질맨질하죠. 얘가 교환을 하면서 살짝 밀려서 판금 도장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전혀 판금 도장 흔적도 없고 실링도 순정 실링이 맞습니다. 톡톡 터지지도 않고 반대편도 보면은 볼트가 양호합니다. 일단 냉각수 색깔도 굉장히 좋습니다. 양도 충분히 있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오일도 양은 충분히 있습니다. 얘는 뭐 앞에도 교환하시면서 수분 체크 한번 해보고 수분량이 좀 많으면 교체를 한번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엔진 오일을 한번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 오일도 양은 충분히 있고 약간 이 갈색 비춰보는데 약간 색깔은 좀 더 노랗습니다. 슬러지도 전혀 없습니다. 미세누 진짜 조그맣게 보이는데 아직 이 차는 뭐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뒤쪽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도 잡소리 안 나고 잘 열립니다. 트렁크는 여기 볼트, 이 안쪽에 볼트 보이시나요?
네.
전혀 풀리거나 까진 자국도 없고 면도 이렇게 한번 만져보시면 맨질맨질합니다. 실링도 순정 실링이 맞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솔직히 이 정도면 이거는 뭐 잠깐 실어서 묻었던 먼지 외에는 많이 사용감은 사실 이 정도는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안쪽에 트렁크 플로어, 자, 안쪽에 보시면 뭐 누수가 됐으면은 이 안쪽에 물때가 형성이 되어 있거나 그래야 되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 잘리거나 수리한 흔적도 아예 없습니다. 이게 순정 실링 마감이거든요. 네, 실링도 그대로고 크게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또 이제 리어 패널. 여기 보시면 동그란 스폰 용접 자국 다 보이시죠? 이게 다 갈려있거나 이 용접 자국 있으면 뒤에는 무조건 사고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네.
근데 전혀 그런 흔적도 아예 없습니다. 양호하네요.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데가 이 디텐다입니다.
네.
디텐다도 여기 실링이 손톱으로 터지거나 찢어지면 사고 수리 의심을 하셔야 되는데 전혀 사고 수리가 없고, 얘는 이제 교환을 하게 되면 디텐다 쿼터 패널은 여기 뒷문 열었을 때 이 고무 파킹 뜯어보면 용접 자국이 갈렸거나 어딘가 커팅 자국 있으면 뒤에는 무조건 사고 수리한 겁니다. 면도 매끈하고 맨질맨질 순정 재질이 맞습니다. 전혀 도장 들어가는 적도 없습니다. 양호하네요. 휀다 교환 말고 딱 깨끗하네요. 일단 실내를 한번 볼게요. 일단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쓰셨어요. 예, 양호하게 잘 쓰셨고 예열이 됐기 때문에 출력을 올리고 났을 때 차량에 떨림이 있다든지 잡소리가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그 GDI 엔진들의 특성이 안 좋은 애들은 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나는 소리들이 있어요. 인젝션 쪽 소리가 이제 직분사다 보니까 좀 안 좋은 애들은 딱딱딱 소리 나는데 아예 소리가 없습니다. 굉장히 양호하고 미션도 한번 넣어볼게요.
드라이브 넣었을 때도 전혀 후진 넣었을 때 진동도 없고 바로바로 들어가고 느낌도 안 납니다. 엔진 미션은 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이 차는 신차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시운전 해봐도 될 컨디션이다. 만약 보험 이력 조회해보고 특이사항 없으면 시운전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